결혼을 앞두고 준하 씨 커플이 상견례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화기애애한 준하 씨 가족과는 달리 은주 씨 모녀의 표정은 어째 편치 않아 보입니다.
어차피 애들은 우리랑 같이 살 거니까 혼수는 절대로 준비하지 마세요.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아, 넉넉치 않은 형편에 은주 씨 모녀가 혼수가 부담스러웠던 모양입니다. 정혜 씨는 예비 며느리가 무척 마음에 들었나 본데요. 잠시 후 별탈 없이 상견례를 마친 준하 씨 커플.
긴장하고 그래. 아, 참. 오빠 시간 난 김에 우리 신혼여행 예약하러 가자.
지금?
아, 오빠 바쁘잖아. 오늘 그냥 확 예약해버리자.
그래.
어허, 준하 씨의 반응은 왜 이렇죠? 신혼여행을 예약하자는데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그런데 잠시 후 준하 씨가 차를 멈춰 세웁니다.
갑자기 회사에 급하게 처리할 일이 생겨서 전화 좀 하고 올게.
어? 그래?
뭐랍쇼? 회사에 전화를 한다더니 어머니에게 전화를 겁니다.
아들.
엄마, 은주한테 미리 얘기 안 했어?
뭐가?
은주가 신혼여행 가자는데?
아, 맞다. 내 정신 좀 봐.
어떡해. 나 신혼여행 가야 돼?
저기 일단 하잔 대로 해. 엄마가 알아서 정리할게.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죠? 보아하니 준하 씨는 신혼여행을 가기 싫은 모양인데, 그런데 그걸 또 왜 어머니와 상의를 한 걸까요? 다음 날 정혜 씨가 예비 며느리 은주 씨를 불러냈습니다.
내가 부탁했는데 그 신혼여행 꼭 가야겠니? 안 가면 안 될까?
예? 아니, 왜...
신혼여행 대신 명품 가방. 아, 아니다. 내가 외제차 한 대 뽑아줄게. 응?
평생에 딱 한 번뿐인데 죄송하지만 그건 힘들 것 같아요.
아휴, 은주야, 내가 이렇게 부탁해도 안 되겠니? 응?
신혼여행을 가지 말라며 예비 며느리에게 통사정을 하다니 정혜 씨는 대체 왜 이런 걸까요? 아들밖에 모르는 수상한 시어머니의 기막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두 달 후 준하 씨와 은주 씨가 무사히 결혼식을 마쳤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아유, 사부님께서도 고생하셨어요.
이제야 긴장이 좀 풀리네요.
<laughs> 그렇지. 아유, 박서방, 저녁 비행기 뭐 바로 공항에 가야지.
아, 네, 그래야죠.
빨리 가고 싶어.
네.
아들 내외가 신혼여행을 떠나려 하자 정혜 씨가 남편에게 은밀한 신호를 보내더니 조용히 폐백실을 빠져나갑니다. 그 길로 비상계단을 찾은 정혜 씨 부부. 계단 앞에 선 부부 표정이 두려움이 가득한데요.
자, 여보 그럼 시작합시다.
여보, 나 못하겠어. 꼭 이렇게 해야 되겠어?
무슨 소리예요? 그럼 나랑 바꿀래요?
나 못해. 나 출근해야 돼.
빨리 해요. 시간 없단 말이에요.
대체 두 사람 뭘 꾸미려는 걸까요? 바로 그때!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죠? 하나뿐인 아들 결혼식 날 정혜 씨 부부는 대체 왜 이런 일을 저지르는 걸까요? 끔찍한 자작극을 벌이고도 불의의 사고를 당한 것처럼 뻔뻔하게 연기를 하는 정혜 씨.
아유, 어떡하니. 너희 공항에 빨리 가야 할 텐데. 늦겠다.
저희 가도 될까요?
아, 엄마가 이렇게 아픈데 어떻게 여행을 가? 간병은 누가 하고. 여행은 취소할게.
어머니 간병을 핑계로 준하 씨가 신혼여행을 취소하자고 합니다. 아이고, 두 사람 이걸 노린 거였습니까? 결국 평생 한 번뿐인 신혼여행을 못 가게 된 은주 씨.
취소했어.
아, 그래? 그럼 이제 집으로 가자.
예? 아니, 의사 선생님이 며칠 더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아유, 아니야. 병원은 불편해. 나 이제 집에 가서 편히 쉴래, 여보. 나 이렇게 좀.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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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 그 너 나이가 들면은 집 밖에서는 잠이 안 와. 응? 여보, 집으로 갑시다.
신혼여행을 취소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퇴원을 서두른 시어머니. 시아버지 역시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퇴원을 부추기는데요. 이 가족 뭔가 수상합니다. 그날 밤 은주 씨 부부는 결국 시댁에서 첫날 밤을 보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빠, 벌써 자는 거야? 아, 장난치지 말고 일어나봐, 오빠. 오빠! 오빠 1억이야? 아, 오빠! 아이씨.
밤인데
흐흐, 준하 씨 정말 너무하네요. 아니, 왜 불이 안 꺼지는 거예요? 신혼 첫날 밤을 망친 것도 짜증나는데 전기 스위치까지 말썽입니다.
왜 불이 안 꺼지지? 어머, 깜짝이야. 어머니, 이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아니, 불이 안 꺼지지?
네, 고장났나 봐요.
그게 아니라 우리 식구들이 너무 어두운 걸 싫어해서 불이 안 꺼지도록 해놨어.
아니, 그럼 잘 때도 켜고 자요?
이거 쓰고 자라. 잘 자라.
아무리 어두운 걸 싫어한다지만은 어떻게 24시간 불을 켜놓고 살 수가 있어요? 이 가족 갈수록 수상합니다. 다음 날 아침, 시집살이 첫날부터 은주 씨가 늦잠을 잔 모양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와 남편의 은밀한 행동을 우연히 목격하게 된 은주 씨. 상자 속에서 웬 약을 꺼내는데요.
약 먹자.
아, 준하 씨가 먹는 약이군요. 아침부터 대체 무슨 약을 먹는 걸까요?
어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그래, 일어났니?
예. 근데 오빠 무슨 약 먹는 거예요?
나 몸살 감기가 온 것 같아서.
그래, 감기약이야, 감기약. <laughs> 아, 예. 아침밥은 내가 다 해놨다.
아, 죄송해요. 아, 다리도 불편하신데.
얼른 밥 먹자.
약에 대해 묻자 다급히 화제를 돌리는 정혜 씨. 모른 척 넘어가긴 했지만 은주 씨는 뭔가 석연치 않은 모양입니다.
맞선을 통해 만난 씨와 씨는 짧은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됐는데요. 씨는 교제 기간 동안 씨는 말수가 적고 내성적이기는 해도 씨의 요구를 대부분 잘 들어주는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시부모님 역시 씨를 마치 딸처럼 예뻐해 주셨는데요. 덕분에 씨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결혼 생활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석 달 후 퇴근길에 준하 씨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아, 아내 은주 씨 전화군요.
여보세요?
오빠, 나 오늘 야근인데 10시까지 데리러 오면 안 돼?
알겠어.
그리 어려운 부탁도 아니건만 준하 씨 표정이 왜 이럴까요?
잠시 후 퇴근 시간에 맞춰 아내의 회사로 향하는 준하 씨. 그런데 무슨 일인지 은주 씨가 사무실로 올라와 달라는군요. 은주 씨는 대체 왜 남편을 사무실로 부른 걸까요? 바로 그때 갑자기 사무실에 불이 꺼집니다.
뭐야? 아씨.
아니, 준하 씨가 이상한데요?
오빠, 왜 그래? 오빠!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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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오지마,
오빠, 나야, 나, 은주야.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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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빠!
남편에게 깜짝 생일 파티를 해주려 했던 건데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다급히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 은주 씨.
어머니, 저 오빠가 좀 이상해서요. 어두운 걸 보더니 갑자기.
뭐? 지금 어디야?
저희 회사요. 119 불러야 될까요?
아니야, 아니야. 그럴 필요 없다. 내가 금방 갈 테니까 기다려.
아들 준하가 이상하다는 말을 듣고 정혜 씨가 곧바로 며느리 회사를 찾았습니다.
준하야!
어머니.
엄마 왔어. 엄마 왔어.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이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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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얘, 넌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니?
아니, 내일 오빠 생일이라서 깜짝 파티 해주려고 했는데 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어머니?
아니다. 그냥 좀 놀래서 그럴 거야.
그냥 놀란 정도가 아닌데요, 뭐. 당장 병원에 가봐야겠어요.
병원은 무슨! 내 아들은 내가 잘 알아. 아, 준하야, 엄마 왔어. 이제 괜찮아. 집에 얼른 가자. 집에 가자. 일어나.
병원에 가자는 말에 극도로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정혜 씨. 대체 이들 모자에게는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